삼 번 문항 볼게요. 십일월 십일일 제조부 직원들의 단합을 위해서 백두산 한우고기 일반 음식점이랍니다. 여기서 회식을 하고 회식비 오십오만 원은 법인 국민 체크카드로 결제했다. 음식점은 매입세 공제 요건을 갖추고 있고 법인 국민 체크카드는 결제 즉시 카드 발급 은행 보통예금 통장에서 싹싹 인출된다. 자, 부가세 유형 뭡니까? 우리가 식당에서 회식했습니다. 우리 직원들 단합을 위해서 복리후생 목적으로 우리 회식했다 이겁니다. 자, 식당에서 카드로 결제하는 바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았습니다. 거기 적혀있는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못 받을 이유 없다고 그죠? 당연히 받을 수 있으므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돼야 되고, 따라서 이 내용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는 것이 맞습니다. 부가세 유형은 매입이면서 카과 오십칠 번을 선택한다. 회계 처리는요. 차변은 복리 후생비 계정 과목 쓰되 제조부 직원이니까 오백 번대 코드를 차변으로 적습니다. 대변은요. 어, 체크카드로 결제했답니다. 체크카드라는 것이 자주 출제되지는 않지만 이렇게 가끔 출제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경시켜 드리려고 이 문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됐죠? 자주 출제되지 않지, 자주 출제되지는 않지만 좀 특이하니까 별표 쳐서 잘 연습해 둡시다. 어, 자, 체크카드는 뭡니까? 자, 신용카드랑 체크카드 그 차이점 아십니까? 신용카드는 뭡니까? 그야말로 신용거래입니다. 돈 나중에 줄게요 라고 하면서 물건 그냥 외상으로 구입하는 거다 이겁니다. 그리고 돈은 나중에 어, 카드 결제일에 그지? 우리 카드사로 나중에 돈 줄 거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계 처리할 때 신용카드로 물건 구입할 때 회계 처리할 때 뭐 외상으로 물건 산 거니까 외상 매입금 또는 미지급금이라는 부채의 증가가 대변에 회계 처리된다 이겁니다. 요게 신용카드고요. 체크카드는 뭡니까? 내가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막 쓰니까 그게 좀 부담스럽다 그지? 나중에 빚 갚기 어려우니까 내 통장에 돈 있는 범위 내에서 카드 끌 수 있는 것이 체크카드입니다.
체크카드는요, 내 통장, 예금 통장 범위 안에서 쓸 수 있는 카드다 보니까 회계 처리할 때 대변에 부채의 증가가 아니고요. 예금 통장에서 돈이 싹싹 빠져나가니까 보통 예금 계정 과목이라는 거 자산의 감소가 대변의 회계 처리됩니다. 됐죠? 대변 회계 처리가 신용카드는 부채의 증가가 오는 반면 체크카드는 자산의 감소, 예금 계정 과목, 이 문제라면 보통 예금이다, 그지? 요것이 온다라는 것이 차이점이 있다 이겁니다. 이해 가시죠? 어. 자, 그리고 보통 예금 계정 과목은 일반적으로는 거래처 관리 안 합니다. 남한테 줄 돈이 아니고 어차피 내 재산이니까. 그런데 체크카드라는 거는 그 성격상 체크카드가 뭐 A 은행에서도 발급되고 B 은행도 발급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그 성격상 보통 예금 계정 과목 쓰다, 쓰더라도 거래처를 딱딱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일리 있습니까? 어떤 걸 거래처로 적으면 되겠습니까? 오, 국민은행 체크카드잖아, 그지? 그래서 국민 체크카드라는 그거를 거래처로 적으면 되겠다. 됐죠? 이것이 체크카드로 결제했을 때의 회계 처리다. 어렵지 않죠? 이 내용이 이제 해설에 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출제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분석하고 별표까지 한번 쳐보았다. 됐습니다. 입력합니다. 십일월 십일일 유형 오십칠 카 과다, 그지? 음. 신용카드 매출전표 거래니까 공급가액란에 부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을 입력하면 되고요. 자, 회식비 오십오만 원이라고만 입력되어 있다고, 어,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다, 그죠? 그럼 요 금액에는 뭐가 어, 밥값 오십만 원과 부가가세 오만 원은 그게 두 개 합해진 거구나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신용카드로 결제한 금액이다, 그지? 신용카드로 결제한 금액은 당연히 여기에는 밥값과 부가가세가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다 이거지. 아시겠죠? 어, 조금 생소한 스타일의 문제 제시 방법이지만 이렇게 혹시 출제되더라도 우리는 잘 이 금액을 해석해야 될 겁니다. 음, 결제 금액을 말하는 것이다. 음. 자, 오십오만 원을 여기 적어주고 엔터키 치면 밥값 오십만 원과 부가가세 오만 원으로 싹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입력되는 거다. 그 다음에 우리한테 신용카드 매출연표 발급해 주는 사람은 누굽니까? 음, 식당이 발급해 주잖아, 그지? 백두산 한우고기를 적어주고, 그죠? 그리고 중간에 신용카드사도 적어주기로 했다, 그죠? 뭘로? 국민 체크카드 요걸로 적어주면 되지. 그리고 분개는 차변을 복리후생비인데 우리 제조부 직원이다, 그지? 오백 번대 코드로 적어주고, 대변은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의 감소로 기록하되, 거래처를 상단에 적혀있는 백두산 한우고기 식당 이름이 자동으로 끌려오지만 요거를 뭘로? 카드사로 고쳐준다 이겁니다. 뭘로? 국민 체크카드 요걸로 고쳐준다. 됐습니까? 어, 이렇게 하면 상단, 하단 입력 완료. 오십칠 카과의 경우 주의해야 될 거 뭐였습니까? 상단부 거래처와 하단부 거래처가 달라지고 중간에 신용카드사 내용을 적어주어야 되는 거다. 그리고 체크카드다 보니까 대변 계정 과목이 뭘로? 보통예금이라는 예금 계정 과목 자산의 감소가 기록되는 거다. 됐습니다.